아이고, 오랜만에 해 떴네. 에휴. 노랭아, 이리 와, 나나. 가자. 올라가자. 아우, 빨리 와. 이리 와. 아유, 그만 좀 하고. 나나 어제 왜 안 왔지? 나나. 응, 가자. <laughs> 빨리, 빨리 가. 빨리 와. <laughs> 아유, 다리야. 몽군이는 왜 안 오지? <laughs> 일어나, 가게. 일어나. 이리 와. 아우. 몽군이 없잖아. <clears throat> 아유, 참. 한 대 때렸어? 다 먹었어, 미미? 다 먹었어요. 너 왜 그래? 얼굴에 뭐가 묻었지? 응. 응. 아유, 땅이 다 젖어가지고. 다 먹었어, 나나? 몽군이가 왜 안 오지? 멀리 갔을까, 이 녀석이? 아이고, 나나야. 다 먹었어요. 어제 왜 안 왔지? <laughs> 나나.
나나 어디 가지? 동생 찾으러 가니? 다 먹었어, 노양아. 아빠가 인사해야지, 인사. 일로와. 일로와, 이 녀석아. 왜 숨어 숨기는 빨리 와. 일로와. 언제 숨었다고. <laughs> 뭐야, 감기 걸렸니? 아유, 참 큰일이다. 콜로 걸었는데, 일로와. 아유, 아프면 안 돼. 열심히 뛰어놀고 낫자. 알았어. 응. 나나. <laughs> 나이 먹었어? 나나도 일찍 들어가. 싸우지 말고 좀. <laughs> 나나. 나도 봐주세요. 나도 봐주세요. 나나. 양. 나나야, 여봐야지. 잘 놀고 있어. 너네 싸우지 말고. 유자야. 아웅, 아웅. <laughs> 일로와. 아, 잘 있었어? 가자, 밥 먹으러. 해 떴네. <laughs> 빨리 와. 짱이야, 일로와. 짱아, 일로와. 아이고, 다리야. 짱이야. 왜 그리 시무룩하지? 짱이는 맨날 밥 먹고 있어, 일로와. 응. 아빠가 늦게 와서 그래? 짜증이 났어요? 자, 일로와. 야, 일로, 일로와, 이 녀석아. 어? 입맛이 없나, 저 녀석이. 야, 밥 먹어. 아휴.
심심해. 아유, 심심해서 어떡하지? <laughs> 잘 놀고 있어? 짱이랑 놀아, 짱이랑. 유자야, 응? 꼬마 같아서 싫어? <laughs> 유자야, 진짜 심심하잖아. 잘 놀고 있어? 내일 또 보자.